여섯번째 여름 플레이브 베어다이나믹사의 DT880T를 장착. 한번 봅시다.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이었단 걸 꿈꿨어.
푸른 하늘 마치 눈물 같아. 날이 밝아도 결국 쏟아진다.
꿈꿨어. 꿈꿨어.
푸른 하늘 마치 눈물 같아.
<laughs> 야, 여기가 여러분들 너무 귀하다. 어떤 훅보다 강하게 들어와요. 딱 걸려버렸어요. 이렇게 미쳤습니다. 퍼포먼스가 뒤로 가기를 누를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힘이 쫙 빠지면서 계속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뭔가 그 톱니바퀴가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아, 근데 그게 있네. 배경이 계속 고정이네. 그 부분을 하디아가 해주고 있는 거야. 약간 슴슴하다 생각될 때 여기서 하디아님이
푸른 하늘 마치 눈물 같아. 날이 밝아도 결국 쏟아진다.
여기서 야, 안 슴슴하다. 존내 단짠단짠.
끝이 없던 평행곡선 결국 같은 곳을 지나왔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난 이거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이 부분, 이 파트를 하디아님한테 준 거랑 분량도 너무 적절하고, 요즘에는 3분 미만인 타이틀곡도 많거든요. 3분도 노래가 길다라는 게 추세인데 노래만 보면 한 3분 35초잖아요. 길어진다, 루즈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1분 40초 때 하디아의 랩이 나오면서 야, 맛있다, 개초딩 랩도 좋은데요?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함께하는 이 순간 마법
아, 꿈 같아.
우리 함께하는 이 순간 하는 이 순간
아니 모르겠어. 주유소 냄새 같아. 너무 좋아요.
하는 이 순간 마법 같은 하루가
결국엔 사라질까.
아! <laughs> 아, 너무 좋은데. 근데 진짜 이거 여러분들, 내가 이거 하디아를 폄하하는 게 아니야. 이거 곡 쓸 때도 여러분들 살짝 위화감이 드는 부분들을 넣잖아. 뭐 가사라든지 어떨 때는 욕으로 들리게 하기도 해요. 졸음 방지턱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어, 노래에는요.
결국엔 사라질까.
결국엔 사라질까랑 꿈 같아가 노래가 평이할 수 있는데 하디아의 랩이랑 부분 요소들이 특장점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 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부분이.
끝이 없던 평행곡선 결국 같은 곳을 지나왔어.
아, 너무 좋다, 이 부분 진짜로. 야, 근데 하디아 넘어졌냐? 왜 반창고 이거 무릎에 젊은 친구가.
수만 마지막 땀방울에
근데 밍턴님 보컬이 되게 안정적이긴 하다. <laughs> 하디아가 하염없이 이게 했는데 여기가 pre-chorus인가요? 여기서 밍턴님이 딱 나와주니까 뭐랄까 장르 최적화라고 해야 될까? 이 사람 그거잖아. 보컬 배운 사람이잖아. 최적화, 정상화, 정상화. 물론 하디아가 비정상이라는 거 절대 아니야. 하디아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들을 수 있는 거야. 여기 노래에서 약간 밍턴과 임재천이 메인 보컬 라인이지 않나. 이 임재천은 mid frequency는 조금 약해. 하지만 high frequency의 resonance가 강조된 느낌 알죠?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속
밍턴은 너무 안정적이야. 주파수로 따지자면은 700대부터 1200대까지 약간 고르게 분포가 돼 있는, 예, 그런 느낌. 임재천이 코러스 먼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죠?
반복되는 계절의
어때? 비교했을 때 밍턴님보다는 high frequency, 고음역대가 약간 좀 강조가 됐는데 임재천의 성대가 가지고 있는 특징, 약간 공명이 있어. Resonance 약간 좀 이렇게 이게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시면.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그죠? 그 발성을 약간 요 코 앞으로 뻗는 것 같아. 그죠? 그 부분이 되게 맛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거 잘 볶았지 이거를?
그칠까 그칠까
그리고 나는 마이고미 님이 노래하는 거를 거기서만 들어봤어. 그 호시노겐 그 코이 커버하신 거 있잖아. 거기서만 들어봤는데 아니 너무 좋은데요?
너에게로 달려가
마이고미님 근데 노래 잘한다. 좋다 보컬. QWER 노래 생각나요. 그죠 여러분들? 시원해.
여름의 시작이었단 걸
약간 좀 쫙 뻗어주면서 이거 좋다 되게. 딕션도 좋고 힘도 좋네. 나는 안 그럴 줄 알았어요. 잘 찔러주시네. 좋다. 야 이거 좀 모르겠네. 이거 왜 자꾸 듣게 되지? 저는 이호몽이 테크닉이 굉장히 좋은 보컬이라 생각해요. 그 여러분들 민요라는 장르 자체가 보컬의 어떤 퍼포먼스가 엄청 기교가 뛰어난 거잖아. 그래서 지금 가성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진가성을 거쳐서 진성으로 뽑아내는 게 너무 매력적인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시면은
있을까 좀 더 멀리 멀리 닿을 수 있을까 길고 긴 여정에
호흡도 굉장히 좋고 노래를 그냥 잘함. 그 이호몽 폐 안에 있는 모든 호흡을 그냥 다 을에서 뱉은 줄 알았는데 오, 호흡이 남았어. 그거를 닿을 수로 깎아오면서
멀리 멀리 닿을 수 있을까?
오, 요런 굴곡이에요, 여러분들.
길고 긴 여정에.
이런 거를 여러분, 그래서 나는 노래를 한 번만 듣지 마세요. 대부분의 감상자들은 무언가를 하면서 음악을 들어요, 여러분들. 근데 음악 자체만 감상하면은 깊이가 생기는 거야. 이해도가 생기는 거야. 더 해상도 높게 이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거야. 나는 몇 번씩 들었으면 좋겠어. 눈을 감고 한번 들어봐봐. 그럼 이호몽의 어떤 그 뭔가 이 곡을 분석했을 때 본인이 계획한 어떤 그런 퍼포먼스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걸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음악을 음식으로 많이 얘기를 해요. 나는 음식으로. 룸에 들어가가지고 설명해주는 그런 음식점이 있잖아. 그런 데는 뭐가 좋냐면은 이미 시체가 된 그 고기 앞에서 이 고기는 21개월 만 1살이 됐고 생일이 얼마 남지 않은 암소였습니다. 얘를 고통 없이 보내서 당신 접시 위에 올렸습니다. 요런 것들이 음식에 대한 뭐 맛은 변하지 않아. 하지만 풍미가 더해진다는 거야. 약간 그 음식의 서사, 셰프의 삶과 역사, 이 내가 짚고 있는 이 포크의 재질, 소재가 느껴진다는 거야. 그런 것들이 식사 자체, 섭취라는 행위 자체를 굉장히 해상도 높게, 품질이 좋게 만들어줘요. 그렇다는 건 뭐야? 이 음악도 마찬가지로 음악 자체로 즐겼을 때 느껴지는 어떠한 그 향, 재질, 텍스처, 5명 보컬의 의도를 느꼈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은 진정한 감상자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진정한 틈새 시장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 틈새가 벌어진다는 거야. 균열이 생긴다는 거야. 솔직히 틈새 시장 왜 틈새입니까? 이거 틈새 맞습니까? 이호몽 피니시 라인 보컬 만창가 우승했어. 민턴 피니시 라인 우승했어. 이 사람은 오리지널 곡도 있어. 이 사람 작사도 자기가 있어. 마이고미 어랍쇼 이 사람도 작사를 했네. 이거 보게 영어로 작사를 해. Hush Baby Hush Now. 예? 임재천이는 콘서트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임재천 콘서트 목표는 최고 시청자 1000명이었는데 훌쩍 넘어버렸죠? 그때 4000명 봤잖아, 그죠? 재천님 4000명 맞습니까? 정정 부탁드립니다. 하디야? If Only You 우승자예요. 개초딩이에요. 그리고 아직 나이가 젊어서 앞으로 유망주예요. 개초딩 창법 너무 잘하죠. 요구르트야. 그리고 이 사람. 그러니까 이게 이 틈새가 아니라는 거야. 틈새가 너무 벌어졌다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름을 바꿔야 돼. 약간 균열 시장으로 바꿔야 돼. 물론 저는 전통 재래시장을 좋아하긴 합니다. 거기 가면은 반찬 가게도 있고 전도 붙여주고 막 식혜 이런 것도 살 수 있어. 너무 좋아. 나는 시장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만 규모 자체가 커지면서 편의성을 위해서 결국에는 몰이 들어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틈새 시장도 일단 어느 정도 viewership도 굉장히 훌륭한 분들도 많고, 예? 퍼포먼스도 좋고 방송감도 굉장히 훌륭한 분들, 예? 많은데 아직까지 시장이라는 거는 지역 상권을 무너뜨리는 행위예요. 이건 약간 틈새 백화점까지는 가져야 돼. 근데 틈새가 아니야. 이건 균열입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야 너 틈새시장 뭐 아냐? 너 뭔데 너 우리 저기 예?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나 틈새시장 잘합니다. 틈새시장 올해 2월에 결성했잖아. 밍터님이 대장이잖아. 나 밍터님이랑 작업도 같이 했습니다. 엄청 옛날이긴 하지만. 예? 저 밍터님한테 혼나도 봤어요. 한 2년 전일 거야. 2년 전에 마지막 상황극 컨테스트가 있었어요. 그때. 거기에 제가 OST 엔딩곡 작업을 했는데, 근데 내가 그 당시에 친분이 있는 사람 좀 있었어. 그래서 내가 조금 친근하게 대했어요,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그 약간의 친목질을 암시하는 어떠한 워딩들로. 그렇다고 막 그렇게 막 감다뒤처럼 갑분싸 시킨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밍터님이 경고를, 종빈은 경고 1회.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건 뭐냐, 내가 틈새시장 잘 압니다. 임재천이 이제 직장인 포지션이고, 예, 그 이호몽이 약간 그 약간 이호몽 파묘, 마이고미가 이제 외국인 포지션이란 말이야. 내가 잘 알아요. 내가 방송을 딱 키면 마이고미님을 봐. 왜 봐? 오늘의 운세예요, 마이고미가. 왜냐면은 먼저 보이는 화면, 여기서 눈썹의 각도로 저는 이제 대길, 길, 흉, 대흉을 판단해요. 오늘 약간 사람 인자다? 그럼 오늘 대길. 약간 조금 팔자다? 그러면은 길. 일자면은 대흉이야. 오늘 방송 꺼야 돼. 이런 거. 딱 이런 켜가지고 봤을 때 봐봐, 어때? 지금 어때? 이거 대길이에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 요 대길이에요. 요 각도가 완전히 찌부가 됐잖아, 미간이. 마이고미 곰육수, 이렇게 미간을 찌푸리면 이게 육수가 이제 나오는 거야. 여기 시청자분들이 육수화가 돼가지고 응고가 되는 거예요. 여기 채팅창 못 나가고 갇혀버리는 거예요. 탁 미간으로 육수를 생성. 예, 잘합니다. 임재천이는 뭐 거의 뭐 저랑, 임재천이 내 방에 있어요. 예? 이게 임재천이야 이거. 아직도 몰라? 이호몽? 이호몽 내가 극찬했잖아. 그걸 또 내가 박제를 했잖아. 내 스스로. 나는 그런 악취미가 있어요. 다른 방송에서 내가 나온 클립을 저장을 하는 아주 악습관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나 있잖아, 나. 감사하대잖아, 이호몽님이 나한테. 그러면은 된 거 아니야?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디야? 하디야 개초딩이잖아. 제가 잘 압니다, 여러분. 하디야도 박제돼 있잖아. 그러니까 하디야가 그렇다니까요.
아니야야, 아니야야.
또 되게 박제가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 여섯번째 여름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 좀 많이 낼 건가? 기대가 됩니다. 2분 40초 뭐지?
결국엔 사라진다.
<laughs> 아, 이거야!